따뜻하지? 아기야 고마워. 코끼리가 코를 쥐고 콜록콜록 애취. 저런, 코끼리 코가 꽁꽁 얼었네. 토끼가 코끼리 코에 목도리를 돌돌. 코끼리야 따뜻하지? 토끼야 고마워. 여우가 꼬리를 안고 바들바들 바르르. 저런, 여우 꼬리가 꽁꽁 얼었네. 코끼리가 여우 꼬리에 목도리를 돌돌. 여우야 따뜻하지? 코끼리야 고마워. 눈사람이 눈밭에서 부들부들 부르르. 저런, 눈사람 몸이 꽁꽁 얼었네. 여우가 눈사람 몸에 목도리를 돌돌. 눈사람아 따뜻하지? 아기가 눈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내 목도리가 다시 돌아왔네. 끝. 어, 알았어. 응? 어, 알았어요. <laughs>